너 맨날 동생 필요 없다고 했잖아.
오늘 동생 필요해.
왜?
동생이랑 있으면 같이 놀잖아.
갑자기 마음이 왜 변했어?
쓸어도.
<laughs>
쓸어도.
알겠어, 이쁘니. 뽀뽀 한번 해봐. 여기다가 해야지, 뽀뽀를. 카메라에다. 다시. 제이 사랑해.
아, I love you.
고마워, 동생 가져도 된다고 해서.
응.
손가락 5개 다 잘 따라져 있고요. 잘 움직여요. 자꾸 주먹을 쥐네. <laughs> 오른손 손가락 5개 다 잘 따라져 있고 잘 움직여요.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왼발이에요. 발가락 5개 다 잘 따라져 있고 잘 움직여요. 여기 발찌 확인하시겠어요? 7월 27일 8시 49분, 오전 8시 49분에 따님 잘 나왔고요. 오른발 발가락 5개 다 잘 따라져 있고요.
<laughs> 여기 귀. 사모님도 귀 보셨어요.
음.
귀 외관상 괜찮아 보이고, 또 보시면 반대쪽 귀도 외관상 괜찮아요.
하지만 이 최종 단계의 피니싱은 약간 앞이입니다.
흔들지 말아줄래, 오빠? 아니, 접어서 아예 넣으면 안 돼? 오빠 다리를 너무 틀지 마.
그렇고 나서 결과로 이긴 선수가 해주지만 과거에 아까 말씀하셨던 이 프레드 코스 부드러운 스윙을 하셨던 그 선수도
안 들어가 이게 이제.
차근차근히 해봐.
저도 한번 실전.
불쌍하기도 한지 모르겠어.
귀찮아.
잘 자는 게 좋지.
잘 자서 밥 먹은 다음에 딱 이거
오빠, TV 보게 나와, 그럼. 어? 오빠, 나 양치하고 싶어.
나도 이따 해.
그럼 그때까지 다 기다리라고?
알아서 자자.
응? 코끼리.
자, 이렇게 하고.
아니, 오빠, 오른쪽. 아니, 지금 기다려. 내 속도에 맞춰주실래? 오빠 힘 주지 마. 내가 하면 안 돼.
알았어. 아, 이거 지탱해 주는 거야.
아니야, 오빠가 땡기고 있어, 나. 발 대기 없어.
쉬었다는 거 같아. <laughs>
내가 웃기지 말라 했지.
기대, 기대, 그냥 쭉, 쭉 기대봐.
아니, 오빠, 땡기지 말라고. 아, 아예 하지 마. 하지 마. 내가 할 거야.
나 어깨 잡아.
아니야, 내가 알아서 할게. 내가 알아서 할게. 아니야, 이게 팔 대지 마.
적당히 참았어.
야, 봐봐. 진지하게. 방금 우리 먹었나 봐.
잘 자네.
개나 있어.
100개가 있다고?
엄청 많네. 다 해야 되나?
방학 동안에 몇 개 있어? 오빠 27개 있지?
27.
그거 다 해야 돼, 너.
이렇게 많아. 너무 많은걸?
카부타스.
A car has wheels. 이거 한 거 하나만 하는 거야.
응.
A car has door. 진짜 많이 했지?
응.
Math, walk, eat.
맛있어?
누가 나랑 같이 보자기 보러 갈까?
엄마랑 아빠 둘 다 가면 안 돼?
아직 안 되고 좀 있어야 돼.
아이스크림 먹고 가자.
이것도 뭐.
알았다. 어디 가십니까? 오빠 문 귀여워? 얘 누구야?
보자기.
보짝이지.
어떤 거 먹어?
이거 비비면 눈 누르면 돼.
와우.
수연아, 뽀짝이 봐봐. 오빠가 정면 찍어줘.
응.
수연아, 뽀짝이 봐봐.
인상이 너무 짜증나네.
아, 너무 웃겨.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어?
아이고 이뻐.
웃기다, 그치?
혀, 혀, 혀. 혀 내밀어.
진짜 엄청 좁좁대.
엄마 사진 찍어.
응.
이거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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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워.
아, 머리, 수연이가 머리 말려주니까 너무 좋은데, 아빠랑?
나 그거
좋아?
엄마도
보고 있어, 엄마는.
깎아줘.
네가 먹으면 되잖아.
엄마 먹여줘.
왜? 넌 손에 묻으면 소화 못 만지니까?
응.
엄마 손에 묻어도 되고?
응.
참.
뭐가 참이야.
아, 진짜. 응? 잘 자라. 수아야, 눈이 안 떠져? 응? 목소리가 어디서 들리는 것 같아? 아빠가 어딨지? 뭔 산이래요? 눈이 잘 안 떠지나 봐.
아니잖아.
음.
하는 거야, 그거. 내가 준비해놓은 거야.
아, 이거 형 줄 거야?
응.
오,
집에서도 같이 놀게.
오. 웬일이야?
응. 응.
왜?